자기야, 나 어땠어?
마이크 안 들려요. 너무 좋던데?
음, 오케이. 왜 안 와? 오라고!
나. 아, 언제 오지? 어머! 뛰어오지 않아도 괜찮은데. 아, 이 남자 약간 체질 조금, 체력이 조금 저질이네.
아,
음.
아, 아, 안녕하세요.
<laughs> 아, 아, 안녕하세요.
어, 머리 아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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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밀소녀님 맞으시죠?
처음. 맞아요.
처음 뵙겠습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루성 님이시죠?
아이고, 네, 맞습니다. 아이고, 늦어서 죄송합니다.
아, 괜찮아요.
음,
뭐, 좀 멀리서 오셨다고 들었는데, 어디서 오셨어요?
네. 비밀소녀님을 만나기 위해서 부산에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gasps> 어머, 부산에서 여기까지요?
네.
그렇게 먼 거리를? <gasps>
이럴 수가.
이럴 수가.
나도 믿을 수 없어. 집 밖이라곤 나가지 않는 내가 비밀소녀를 만나러 여기까지 왔다고?
해루석이 부산 밖을 나오다니.
세상에.
정말 있을 수 없는 일 같아요.
음.
어떻게 우리 오늘 그러면은 뭐 만났는데 뭐 할 거예요?
네. 뭐 해요, 우리? 나 불러내서 뭐, 뭐 하려고 부른 거야?
뭐 할까? 뭐 재밌는 거 좀 하면 좋지 않을까?
그쵸.
음.
모션 캡처로 만난 김에 이제 브이알챗에서는 실제 상호, 상호작용이 안 되잖아요?
음. 음.
물리 법칙이 서로 적용이 안 된다고.
맞아, 맞아.
하지만, 하지만 잠깐만 일어나봐. 이쪽으로 와봐. 자, 보세요. 자, 보세요. 자, 이렇게 해서, 자, 이거 잡, 이렇게 잡고, 잡고, 끌어. <laughs> 어, 이게 된다, 된다, 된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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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시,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봐. 다, 다시 일로 와봐.
아, 잠시만.
이, 어? 왔다가 다시, 다시 이렇게요.
아이, 그
<laughs> 아, 아무튼 이런, 이런 게 된다.
이런 게, 이런 게 된다.
어, 어.
<laughs>
이런 식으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어, 것들을 뭔가 좀 하지 않을까. 어, 사람들 좋아하는 거 봐. <laughs>
자, 그러면은 이제 슬슬 저희가 준비한 그런 쪽으로 좀 넘어가 볼까요?
아, 그래요?
<laughs> 아, 좋아.
어, 뭐야? 아, 화면 나왔잖아. 화면 나왔잖아. 어.
<laughs> 안녕하세요.
예.
옷을 갈아입고 오셨네요. 아유, 이쁜 옷을 입고 와요.
어, 나 옷 갈아입었네.
<laughs>
여러분 옷 어때요? 크리스마스를 맞이해가지고 이런 스웨터로.
음, 오렌지.
음, 이걸 뭐, 뭐라고 하죠? 뭐라고 하는지 알아요?
너, 육, 어, 어글리 스웨터.
이런 스웨터를? 어, 맞아. 어글리 스웨터.
어, 어글리 스웨터.
음, 어글리 스웨터로 한번 맞춰서 입어봤습니다.
어글리 스웨터를 입어봤습니다.
음, 맞습니다.
음흠. 그래서 저희가 이 부부터는 게임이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맞습니다.
게임이 혹시 몇 개가 있을까요?
게임은 총 세 개가 세 개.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세 개?
트위스터 게임, 지하판 닭싸움, 커플 판넬 게임 이렇게 있습니다.
어, 맞아, 맞아.
음.
뭐가 제일 자신 있으세요, 루석님?
저 다 자신 없는데요?
아니, 잘해야죠.
이거 난이도 개미쳤는데?
아니, <laughs> 너무 약간 어려운 것들로 좀 골라서 하신 것 같은데.
나 이거 이거 어떡하냐?
<laughs>
음. 게임 이제 그냥 하면 재미없으니까 게임 끝날 때마다 어, 상품 or 벌칙 룰렛을 돌릴 겁니다.
응. 상품 가지고 싶어. 진짜 잘해.
음,
진짜 잘해. 우리가 팀인가 그러면은?
그쵸.
음.
저희는 이제 팀으로서 게임을 하는 거고요.
오.
어, 저희를 이제 상대해줄 어, 우리 또 스태프분들이 계십니다. 예,
아, 라이벌가 있는 겁니까?
그렇습니다.
오.
음, 저희가 무찌를 악의 무리들, 음, 악의 무리 놔주세요.
악의 무리 나와라! <laughs>
타라.
따란. 어.
아니 저 악의 무리들,
아, 이 악의 무리들.
우리가 너희들을 무찌르고 말겠다.
맞아.
빨리. <laughs> 아, 저, 어, 저 뭐야? 저 뭐야?
<laughs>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와, 야, 우리도 질 수 없어. 일로 와봐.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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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laughs> 우리, 우리 뭐해? 우리 뭐해? 뭐? <laughs> 오케이, 됐어.
오케이.
<laughs>
아무튼 저희가 이제 어, 이기고 지거나를 해가지고 어, 상품 룰렛은요. 저희가 이제 방송국에 어, 공지를 하나 올린 게 있었는데 십이월 십일일부터 십팔일까지 이제 시청자분들한테 이제 설문조사로 어, 답변을 받았었습니다. 답변을 모아가지고 상품을 선정을 했고요. 그 다음에 벌칙 룰렛도 따로 있는데 그건 이제 어, 커플 벌칙 위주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바로 트위스터 트위스트 게임, 어 트위스트 게임.
갈까요? 트위스트 게임.
자, 오래 버틴 팀이 승리하는 그런 게임입니다.
뚜. 오. 이거 한 번 고르면은 못 바꾸는 거야?
그쵸 그쵸. 오케이, 파란색 발.
아. <laughs>
아, 나도 이렇게 해야 된다고? 자, 손 떼기입니다. 손 떼기.
손 떼! 손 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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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laughs> 왜 이렇게까지 하는 거야?
셋.
<laughs> 그만해!
손 떼기.
<laughs>
저쪽도 손 떼기. 아! 오케이, 오 분 이십오 초?
와, 이거 어떡해.
일단, 일단 처음인 거 감안해도.
자, 오 분 삼십 초만 버티면 돼.
에?
<laughs> 오 분 삼십 초만 버티면 돼요.
자, 저부터 할게요.
네.
그러면은 자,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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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어, 나, 나 벌써부터 잠깐 자세가 이상한데?
<laughs> 빨강 발.
벌써부터 근육이 무리 올 것 같은데 놀랄 것 같은데.
야. 안 앉았어요?
야?
응. 안 앉았어. 발떼기. 여기를 떼야겠다.
아, 발떼기, 손떼기 이게 이게 문제예요.
배 뗐어.
자,
응. 파랑발.
또 파랑 발이야? 한 칸 오면 되겠다.
어, 나 이렇게 해야지.
한 칸 오면, 어, 한 칸 오면.
응. <laughs> 아이고.
어, 그만 붙어. 어, 뭐 하는 거야?
<laughs> 아, 진짜.
아, 부, 어, 붙지 마세요.
<laughs>
뭐, 뭐 하세요?
아이, 빨리 돌려주세요. <laughs> 짠! 됐어.
오케이.
<laughs>
끝.
끝!
아, 잠깐만. 아, 나
야!
너무 노잼 됐어.
<laughs> 나 우리 너무 잘하는데? 우선 저희가 근데 이겼으니까 상품을 좀 받을게요.
네.
응. 나는 상품 받아야지.
승부는 승부니까 일단 우리가 이긴 걸로 하고.
<laughs> 맞아.
음.
자, 그러면 상품 한번 개또 해볼까?
네. 돌려 돌려. 돌림판.
돌림판! <laughs> 멈춰라!
왜, 왜 맞다리 갔다리.
커플 잠옷을 왜?
커플 잠옷? 어?
<laughs> 와!
어, 어! 와, 우리 커, 커플 잠옷 됐어요.
와! <laughs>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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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플 잠옷입니다.
<laughs> 와.
와. 아, 아무, 아무튼 좋다.
<laughs> 와, 잠옷이 랑, 나 완전, 음, 어떤 잠옷이지?
아무튼 좋다. 어, 어, 다. 오케이. 이제 뭐, 자, 그 다음 게임 바로 어, 지하판 닭싸움.
<laughs>
<laughs>
닭싸움. 총 세 판 이 선. 그리고 각 팀 인원은 무조건 한 번씩은 출전을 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삼 판 이 선이니까 루성이 한 번, 비소 한 번 이렇게 나와야겠죠? 와!
네, 스태프, 스태프분 발이거든요. 지금 맨발로, <laughs> 맨발로 저러고 있어.
<laughs> 아까 엎드려 뻗치셨던 분들의 발이에요.
예, 예, 그, 그분들의 발인데, 아, 아주 충격적인 사실.
<laughs> 예. <laughs>
저희도 맨발입니다.
왼발입니다.
어, 컨텐츠에 진심을 다하기 위해서 일단 맨발로 있습니다, 지금.
음.
어, 바로, 바로 시작해볼까요?
바로 시작.
잠깐만.
바로 시작.
오케이, 제가, 제가 먼저 해보겠습니다. 어, 어, 바로, 바로 나오는, 바로 나오는, 바로 나오는.
<laughs> 와. <laughs> 준비됐어요? 준비됐어요?
오케이.
됐대.
오케이.
됐대. 오케이.
아, 나 닭싸움 진짜 얼마만에 해보는 거지?
자, 하나, 둘, 셋!
아!
<laughs> 아, 진짜 헤로석 진짜 계약해! 아, 진짜. <laughs> 자, 갑니다.
오케이.
삼, 이, 일, 고!
아!
<laughs> 아, 진짜 쓸모없어! <laughs> 야, 쓸모없어! <laughs> 야!
아니, 이거 어떻게 버티는 거야? 아니, 저 이거 말이, 말이 안 돼요, 여러분들. 말이 안 돼!
<laughs> 어떡하냐, 나. 내가 이겨야 우리가 그래도 좀 그게 있는데.
아니, 진, 진짜 강하신 분들인데? <laughs>
이 질 수 없다. 질 수 없다.
비순이 한번 해보세요.
나 태권도 삼 단. <laughs> 발차기 가능한가요? 어, <laughs> 가능하네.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발차기 <laughs> 갑니다.
믿을 건 비소밖에 없어.
<clears throat> 자, 어떻게 이번엔 루성님이 카운트다운 해주시나요?
오케이, 오케이. 준비하시고 시작!
야! 야!
어, 뭐야? 어, 뭐야?
<laughs> <laughs> 발차기 된다며! 발 안 떨어졌잖아!
아니 잠깐만 잠깐만 말이 안 돼. 잠깐만, 아니 나, 나랑 같은 거 밟은 거 맞아?
<laughs> 괜찮, 참을만한데? 와, 시원하다, 이거.
아니 왜?
<laughs> 시원하다.
가, 같은 맨발인데?
<laughs> 시원하다. 아, 이번엔 근데 진짜로 발차기 안 할게요. 그러면은 이제 진짜 그 루석님이랑 겨뤘던 분이랑 한번 해볼게요.
자, 자, 자. 네.
응.
음, 저희 삼 세판이라서 어, 우스, <laughs> 승리한 비밀소녀가 다시 한번 나갑니다.
응. 우, 우, 우.
전 뒤로 빠져 있겠습니다.
<laughs>
자, 자 준비하시고 준비 시작!
근데 나 이거 남자 스태프분이랑 하면 맞냐고. <laughs> 나 진짜 진심으로 해. <laughs>
와! 와, 내가 보는 내가 다 아파!
야!
보는 내가 다 아파!
야! 어, 나갔어, 나갔어, 나갔어.
어.
나도 하나 없어졌는데?
와, 그러면 잠깐만. 벗어난,
<laughs>
벗어난 스텝팀의 패배입니다. 뭐야, 비밀소...
예!
이러면 내가 뭐가 돼?
이봐, 난 태권도 삼 단이라고.
나도 삼 단인데.
<laughs> 뭐야? <laughs> 일어나. <laughs> 뭐래, 뭐래.
받들겠습니다.
<laughs> 마이로데스티. <laughs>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우리 또 승리!
<laughs> 승리!
<laughs> 승리!
아, 우리 승리! 우리 벌칙 한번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잠깐만, 돌리기 전에 내가 질 것 같은데 이거 괜히 하는 건가?
왜 나한테 붙어, 붙어보고 싶어?
한번 해볼까요? 자, 이번엔 이깁니다. 내가 비밀소년 이길 수 있겠지?
<laughs> 아, 상품 몰빵이다. 우리 이겼으니까.
아, 상품 몰빵? 이게 이긴 사람이 상품 몰빵?
어. 어, 상품, 상품 몰빵.
오케이. 오케이.
화이팅! 비소 화이팅! <laughs> 비소 화이팅!
자, 레디?
오케이, ready, ready. Go! <laughs> 와라.
와! 와! 와!
아! 근데 진짜 너무 아파.
와, 진짜! 아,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laughs> 오는 길에 쓰러질 것 같아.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아!
아, 뭐야! 나, 나 부딪히지도 않았다고!
야, 너무.
야!
<laughs> 아, 너무 아파. 근데 세 번이나 하니까 너무 발이 아프다. <laughs>
내가 이겼다.
어, 세 번이나 하니까 발 아파. <laughs>
이게 나야. <laughs> 일부러 한, 일부러 져준 거 아니죠?
아니요, 아, 진짜, 아, 너무 발 아파. 땅.
<laughs> 바로 돌려.
이거, 이거 만약에 커플 목도리 나오면 누구랑 할 건가요? 호텔 뷔페 식사권? 뭐야! 내가 이길걸.
근데 상품이 왜 이렇게, <laughs> 왜 이렇게, 잠깐만, 뭔가 기쁘지가 않지 왜? 뭐, 뭐지?
<laughs>
오케이, 일단 뭐야 뭐야니까 일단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는 것을 어, 고려해보는 것을 고려해보겠습니다.
<laughs> 고려해보겠습니다.
음.
바로 다음 게임 가겠습니다.
나도 발 아파.
다음 게임은 커플 판넬 게임입니다.
커플 판넬 게임?
네, 우리 왼쪽으로 돌아서 진행할 거고요.
오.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두뇌 풀가동!
두뇌 풀가동.
판넬이 다가올 때 이제 제시된 그 판넬에 맞춰서 자세를 이제 맞춰서 통과하면 됩니다. 지금 총 일곱 개가 준비가 돼 있는데 어, 여기도 이제 닌자분들과 함께 할 거고요. 어우, 이제 무서워.
<laughs> 아, 진짜 너무 웃겨.
어, 뭐야?
<laughs> 알살딱 미쳤네.
어, 자, 스탠바이 해주시고 커플 판넬 게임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스탠바이. 이렇게.
그래서 나 너무 오른쪽으로 간 것 같은데?
아닌가? 이쪽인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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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이리 와서 하야!
오, 예!
하! 아니 잠깐만, 저, 저기 저, 저 사람들 왜, 왜 이렇게 잘하는 거야?
됐다! 왜 이렇게 잘해? <laughs> 이거 저, 저 사람들 뭐야? <laughs> 모습으로 똥 뜬 거 아니야?
아,
아니, 스텝승이 뭐야? 우리 잘했는데!
아니야.
키, 키 차이예요, 키 차이.
자, 이, 이제 이제 한 문제예요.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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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 봅시다.
어, 이제 한 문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가 왼쪽으로 갈래. 일로 와봐, 일로 일로 와봐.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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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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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짠. 저 뭔 자세야?
어, 나, 내가 해야지. 엎드려, 엎드려, 엎드려.
뭐, 뭔, 뭔 자세?
<laughs> 엎드려. 우! 유! <laughs> 야!
이게 맞나?
나 이번에 진짜 핵 잘했어.
이게 맞나요?
우!
이게 맞습니까?
<laughs> 예!
나 된 거야?
재밌다.
아, 루비스?
루비승!
어.
<laughs> 나 이런 거 나 진짜 잘하지?
아, 드디어 이겼다! 자, 바로 다음 문제. 이거 뭔데 이거?
<laughs> 야, 이렇게 해야 돼.
이게 이게 뭐야?
야! 야!
이게 뭐야?
야! 잠시만.
자! 야! 어떻게 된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루비승. 오, 이 대 이야?
루비 승입니다. 아,
<clears throat> 이 대 이야?
어? 어?
<laughs> 오!
어?
<laughs>
어? 우리도 해봐, 우리도 해봐. 자, 저, 하나, 하나, 둘, 셋, 점프!
어떻게 하지? 이렇게, 이렇게. 야! <laughs> 점프!
하나, 둘, 셋, 점프! 아이씨, 이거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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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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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어떻게 했어? 사 대 삼으로, 어, 사 대 삼으로 저희가 진 건가요?
전체 스코어 사 대 삼?
루비,
아! 우리가 졌어?
저희가 졌습니다.
아, 이번에 자신 있었는데.
근데 앞에 두 게임에서 이긴 게 좀 대단한 거예요.
<laughs>
난 하나도 못 이길 줄 알았어.
그니까 약간 난 약간 이거 잘하고 다른 거 못할 줄 알았어, 우리가.
예, 예.
어.
그러면은
음.
저희 이제 벌칙을 정해야 됩니다. 자, 벌칙. 음, 머리 좀 치워줄래?
<laughs>
벌칙 돌려 돌려 돌리판. 오, 뭐야?
아, 뭐야?
아! 아!
안 돼!
자, 하나, 둘, 셋, 넷. 함께 있단 이유로 행복했었던 우리들의 겨울날의 소중한 기억들. 좋은 날엔 언제나 네가 있기에 잊을 수 없는 메모리.
와.
방 수고하셨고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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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진짜가.
어. 저희 앞에 벌칙도 했고요. 그다음에 앞에는 어, 상품으로 커플 잠옷과 어, 호텔 식사권을 획득했기 때문에 어, 손해는 아니야.
<laughs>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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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알겠죠? 됐습니다. 바로 삼 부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Can you see the light in me? 아,
그래서 그 아까 벌칙 그 아 뭐냐 상품 뽑힌 거 호텔 식사권 누구랑 가실 거예요? <laughs> 뭐 뭐 뭐 뭐 뭐 뭐.
자기랑 갈까?
<laughs>
<laughs>
오글거려. <laughs> 나 뭐해 나 뭐해. <laughs> 와. <laughs>
미쳐버리겠다.
그리고 저희가 또 어떻게 또 처음 뽑혔을 때 커플 잠옷이 나왔잖아요.
아, 맞아요. 저 아까 커플 잠옷 얻었어요, 여러분들.
<laughs> 음, 커플 잠옷 무슨 무늬 입으실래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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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로 입을까요? <laughs> 아, 그만 좀 와! <laughs> 그만 좀 와. 왜?
호피무늬?
호피무늬? <laughs> 호피무늬.
음.
<laughs> 호피무늬.
<laughs> 어때, 비소님은 어때?
아주 신났어, 신났어.
뭐 하고 싶은데?
호피무늬 좋은데요? 제가 조금 한 섹시하죠.
마, 그래? 음. 오케이.
<laughs>
<laughs>
제가
이렇게 해서 해피투게더까지 해서 다 불렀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너무 재밌으셨죠?
네. <laughs> 재밌으셨죠? 재밌다고 말해!
재밌었죠?
<laughs> 음, 너무 너무 늦었어.
늦었잖아. 우리 우리 이제 방송 끄고 크리스마스 즐겨야지.
너무 힘들었어. 어, 크리스마스 즐기러 갈게요, 여러분들.
<laughs> 어, 크리스마스 즐기러 가야지.
음, 안녕.
안녕.
안녕. 이거 해주세요, 제발.
<laughs> 안녕.
해주, 제발 해줘, 제발.
아니, 맞아, 미안해.
제발 해주세요. 제발 해주세요.
알았어.
제발 해주세요. 어, 안녕.
안녕. <laughs>
뭐야, 막차 끊겼어?
막차 끊겼어?
나 집에 어떻게 가? <laughs> 그럼 어쩔 수 없이 여기 좀 더 있어야겠는데?
그러면은 막차 끊긴 김에 앵콜?
앵콜이요?
앵콜?
뭐 준비된 거 있어요?
아, 했던 것 중에 그거 어때요?
응?
그거.
아 그거!
그거!
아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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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볼까?
가볼까? <clears throat> 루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드디어 만났네요.
그, 그러게요.
잘 지내셨죠?
아 그럼 잘 지냈죠?
저 오랜만에 보니까 어때요?
좀 이쁜데?
어, 근데 오늘 방송 너무 끝나간다. 너무 아쉽지 않아요?
어 그럼 내일도 만날래요?
아니요.
어. Merry Christmas.
아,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laughs> Merry Christmas.
진짜 끝이야.
진짜 끝이야.
진짜 준비한 거 다 했어. 준비한 거 다 했어.
아, 이제, 이제 진짜, 진짜 다 했어. 크리스마스 저희 또 잘 보내셨으면 좋겠고요. 또 마지막 연휴도 또 잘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니 뭐 열두 시 채우는 거 안 돼요? <laughs> 아 페리샤 나 지금 평소 하는 방송이랑 제가 떠드는 거 뭐 다를 거 없는데 왜 이렇게 긴장되지? 입이 바싹바싹 마르고 심장이 쿵쾅쿵쾅 뛰고 막 어? 동작도 막 막 막 뚝딱거리고. 아유 괜히 말했다. 어, 아 그거 사랑이야. <laughs> 아, 아, 어, 아, 아 그런 뜻이 아니었는데. 어, 어, 어.
해루석 미녀에 약하네. <laughs>
이쁘긴 해.
고마워.
음, 나는
해루석 잘생겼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지금 이제 피디님 있어봐.
악질이다.
아 별풍선 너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laughs>
아, 메리 크리스마스고요. 잠깐만 지금 아, 자 여기 요청 요청이 하나 들어왔는데 시청자 요청, 어 시청자 요청이 있었어요.
아, 아, 시청자, 어.
자,
자, 시청자를 안아줄게. 자. <laughs> 자, 안녕, 일로와. <laughs> 아, 진짜 더러워. <laughs>
왜 안 와? 오라고!
나.
아, 고생 너무 많으셨습니다.
아, 아, 알았습니다.
<laughs> 사진 몇 가지 좀 찍을까? 하트.
키, 키 차이가 이, 이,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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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야, 앉아. <laughs> 하트.
아, 이거 너무 멋이 안 살아.
그럼 뭐?
손, 손, 손 이렇게 얹어서 이렇게 해볼래요?
이렇게?
음. 난, 난 어떻게 하고 있지? 아, 난 어떻게 하지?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laughs> 아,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아, 메리 크리스마스. 어, 메리 크리스마스고요, 여러분들. 어, <laughs> 시간 끌었다.
하지 마.
아, 크리스마스입니다.
<laughs> 메리 크리스마스!
아, 여러분 성탄절 너무 잘 보내시고요. 잘 휴식하시고요, 여러분들.
음.
여러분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진짜 후열을 즐기러 가야죠.
어.
음.
아, 아, 아! 어, 그런 거야? 알았어.
<laughs>
알았어, 알았어. 호텔 뷔페 바로 가면 되겠다. 그치?
음, 호텔 뷔페 딱 먹고, 어, 딱 보내고 가면 되겠네.
음.
음.
음, 그래요. 맞아요. 인사하고 끝낼까요? 오케이. 인사하고 끝냅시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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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라고, 뭐 하라고, 뭐 하라고, 뭐 하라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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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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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안녕! <laughs> 안녕!